마음 읽어주기. 치매 노인의 부적절한 식사 행동은 많은 양의 음식을 계속적으로 먹는 폭식 또는 과식, 단추나 비누 등 음식이 아닌 것을 먹는 이식과 식욕의 감소나 한 가지 음식만 먹는 행동이 포함됩니다. 부적절한 식사 행동은 치매로 인해 인지 기능이나 사물에 대한 구별 능력이 저하되었을 경우 또는 포만감을 느끼는 감각이 손상된 경우에 발생할 수 있으며 치매의 진행으로 인한 식욕의 변화나 신체 기능 저하 혹은 연하곤란이 있는 경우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망상, 환각, 우울, 무감동 등의 다른 행동심리 증상 또한 부적절한 식사 행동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의 부적절한 식사 행동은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처 방법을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 행동심리 증상 대처 방법. 부적절한 식사 행동. 시도 때도 없이 먹으려 할 때.
네, 아버님.
저녁 준비하고 있어?
방금 식사하셨잖아요.
저녁 안 먹었는데.
치매 노인이 방금 식사를 마쳤음에도
도대체 밥을 몇 번이나 차려드려요?
너 안 죽지는 것
계속해서 먹을 것을 달라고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
네, 치매 어르신이 시도 때도 없이 밥을 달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너무 속상하죠. 그것 때문에 자꾸만 설득하려 들고 싸우게 됩니다. 그럴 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분들의 기억력이 손상이 되고 포만중추가 손상됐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작은 열량으로 작은 간식들을 여러 차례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좋아하는 활동을 같이 하자고 함으로써 그분들의 먹는 것에 대한 관심과 주의를 다른 쪽으로 분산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얘야, 이리 좀 와봐라.
네, 아버님.
나 배고픈데 저녁 준비 아직 안 됐어?
치매 노인이 방금 식사를 했는데도
아직이요?
어,
밥이 되려면 조금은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계속해서 밥을 달라고 할 때는
그동안 이 젤리 좀 드세요.
그럴게.
먹고 난 식기를 그대로 놓아둠으로써 식사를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도록 합니다.
이거 다 드시고요. 이 난 좀
빨래 개기,
어, 어,
닦아주세요. 아버님이 닦아야지 더 예쁠 것
화분에 물주기 등의 단순한 작업이나
그럴게.
같거든요.
치매 노인이 평소 좋아하는 활동을 하게 하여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치매 노인 행동심리 증상 대처 방법. 부적절한 식사 행동. 한 가지 음식만 먹으려 할 때.
엄마, 밥 다 차려놨으니까 식사하세요.
그래, 고맙다.
엄마, 아직 이만큼밖에 못 드셨어요? 아이고, 그리고 밥만 드셨잖아요. 여기 찌개도 있고 반찬도 있는데 이것저것 콕콕 좀 떠드세요.
치매 노인이 계속해서 한 가지 음식만 먹으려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치매 어르신들이 한 가지 음식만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답답하죠? 근데 그 이유를 보면 주변을 보는 능력이 떨어지거나 순서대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도구를 사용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가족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같이 식사하시면서 서로 대비되는 음식 그릇을 장만하셔서 순서대로 드시게 하시고, 또 중요한 것은 식사하시는 도중에 재촉하지 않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엄마, 다 차렸으니까 같이 식사해요.
치매 노인의 식사는 가능한 규칙적인 시간에 가족들과 함께 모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는 밥이니까 밥 먼저 뜨세요. 그리고 이거는 반찬 시금치예요.
특히 치매 노인이 한 가지 음식만 먹으려 한다면 함께 식사를 하는 가족이 순서에 따라 치매 노인의 앞에 반찬 그릇을 놓아주어 치매 노인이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합니다.
시금치 좀 드셔보세요. 제가 그러면 숟가락 주세요. 제가 떠드릴게요. 드셔보세요. 맛있으세요?
생선뼈를 발라주거나 잘게 잘라주는 등 치매 노인이 쉽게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다 드셨어요?
기억하세요. 치매 노인의 부적절한 식사 행동에 대처하기 위해서 식사는 가능한 규칙적인 시간에 가족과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사를 했음에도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먹으려 한다면 차나 과일 등 열량이 적은 간식을 적절하게 제공하며 치매 노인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도록 하여 주의를 다른 곳으로 유도합니다. 또한 한 가지 음식만 먹으려 할 때는 치매 노인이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가족이 곁에서 세심하게 배려합니다. 행동심리 증상은 가족을 힘들고 지치게 하지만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결국 치매 노인과 그리고 가족인 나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대처 방법에 개선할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고 치매 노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세입니다. 국립중앙치매센터가 함께합니다.